당신의 마음에 귀 기울입니다. 너와 나의 공감 이야기. 공감복지 라디오.
네, 공감복지라디오 시가 있는 클래식. 오늘은 시인이시면서 수필가, 어, 서화가이시기도 하신 분입니다. 한국 최고의 자수서이시자 양손 작가로 알려져 있고요. 서예 작품집 여러 권과 시화집 겨울이 오기 전에 등이 있습니다. 어, 한중서화 교류협회 회장이시기도 한 이영근 시인을 만나보겠습니다. 어, 이영근 시인의 시 가운데 가을이 오면을 들려드립니다. 가을이 오면, 이영근. 나는 낙엽을 밟지 않으리. 그들이 지난 햇살 아래 이뤄놓은 꿈을 오색 영롱한 무지개를 보면서 나는 솔잎에 말하리. 다가올 엄동설한에도 아무런 준비도 아니할 건지. 뒷산 감나무 주렁주렁 더 붉어지고 모두가 새들의 밥이 되어도 그대로 그 자리에 다시 떨어져도 좋다. 가을이 오면 나는 다시 두꺼운 파카옷을 준비하리. 북풍 한설 눈보라를 맞이하기 위하여. 은행나무 샛노랗게 물들고 야생 들국화 아롱다롱 꽃잎이 나부낄 때 색바란 앨범을 펼쳐 보리라. 지난 봄 여름에 솜사탕 같은 햇살과 성난 파도 비바람 더듬어 보며 다가오는 만추, 금추 만끽하리.
자, 그럼 이 시 가을이 오면을 쓰신 이영근 시인을 만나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 시 가운데 아, 요맘때 딱 잘 어울리는 그런 시네요. 가을이 오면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어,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일까요?
네, 네. 뭐 해마다 가을이 오면 느끼는 감정인데, 어, 그 시에 표현했듯이 우리가 그 더운 여름날, 예, 무성했던 그런 날들을 뒤로 하고 이제는 이제 예, 가을, 겨울을 준비하는 그런 길목에서 우리가 아, 우리 생도 그렇게 예, 한 번쯤은 뒤돌아보고 하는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런 시를 저는 썼고 또 좋아합니다. 예.
네. 어, 시작하면서 제가 이제 선생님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렸습니다마는 직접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음, 이렇게 서화 활동을 뭐 이렇게 좀 오래 했고, 어, 이런 활동을 한 지는 한 오십 년이 됩니다. 현재는 어, 양평에서 이런 서화실을 좀 운영을 하면서 어, 후학들을 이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군요. 그러니까 시도 쓰시고 서화도 하시는데 서화를 먼저 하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선생님께서는 이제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시인이시면서 또 수필가이시기도 하고 어, 먼저 서화가이시기도 하셨는데 그 먼저 일단 오늘은 시인을 만나는 시간이니까 자, 문단 데뷔는 언제 어떻게 하셨는지요?
네네. 네네. 예, 이천십오 년경으로 한 약 한 십여 년이 되네요. 어, 그동안 이제 그 고등학교부터 제 혼자 이렇게 자작시를 이렇게 써오다가 아, 좀 늦깎이로 그 아는 분의 그 권유로 이렇게 문단에 데뷔하게 됐습니다.
네. 어, 십 년 정도 되신 거네요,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서화가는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서화는?
서화는 뭐, 음, 중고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뭐 한, 아니, 오십 년이 넘는 세월이네, 벌써.
네. 음. 어, 그렇군요.
예, 예, 예.
작가님이 발표하신 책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시서화 작품집도 있고 또 시집도 있고요.
네네.
어, 그동안 펴내신 책을 좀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뭐, 이천십삼 년에 제 첫 번째 시집을 냈고, 어, 코로나 그 시기에 좀 이렇게 답답한 그런 시점에 예, 이천이십 년에 두 번째 시집을 또 냈고요. 예, 제가 음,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첫 번째 이 서예전을 열면서 매번 할 때마다 이제 서화집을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한 다섯 권 정도의 그 책을 제가 이미 출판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무엇보다도 이제 시집을 내셨을 때도 그림과 함께 시를 내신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작품만의 어떤 특징이나 장점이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뭐 특별히 장점이라 할 건 없지만요. 이제 그 그림이라는 게 이제 예, 시서화를 옛날부터 뭐 시서화 삼절이라 했지 않습니까? 아, 아, 그렇지만 이, 이, 이런 현대 그 생활 가운데서는 그게 시서화를 한꺼번에 하기가 사실 쉬운 환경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많이 분화가 돼 있죠. 전문적으로 서예를 하시는 분들은 또 서예만 전념하시고, 또 그림을 하시는 분은 또 각 어, 장르별로 문인화라든지 서양화라든지 한국화라든지 이렇게 또 세분화돼 있고, 어, 또 문학 하시는 분들은 또 역시 시라든지 수필 이쪽에 전념을 이렇게 하는데, 에, 저는 뭐 이렇게 젊어서부터 이렇게 같이 에, 또 호기심에 삼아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서화를 다 이렇게 한번 접촉하는 그 기회를 가졌지요. 예.
네. 그 작가님 시에 등장하는 어떤 주요 소재라고나 할까요? 어, 어쨌든 그림하고 좀 맞아야 되니까 이미지라고나 할까요?
네네네네네. 그 그림의 대상이 이제 그 대자연 아닙니까? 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 그런 시도 자연이, 예, 자연을 대상으로 한 그런 시들이 많았습니다. 아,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가을이라는 것도 우리가 이제 시점의 그 가을이지만은 가을이 주는 그런 아, 시각적인 단풍이라든지 이 오곡 백과가 무르익는다든지 하는 그런 대자연의 변화를 느낄 수가 있죠. 그런 것들이 다 아, 그림하고 연관돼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시서화가 아, 하나의 맥을 이루어 가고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서화가로서 그 그림을 그리신 지가 오십 년 가까이 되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어릴 때부터 시작을 하신 건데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예. 예, 뭐, 어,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혼자 했지만은 대학에서는 그런 서화 동아리를 이렇게 활동을 했어요.
음, 네네.
예, 예. 서예 연수회라는 그런 예, 모임을 통해서 어, 선배와 후배들이 예, 이제 공부 후에 별도로 모여서 그런 이제 글씨를 연마를 하게 됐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한 건 대학교 때부터 이렇게 했다고 보니까 아, 지금 제 나이로 보면 벌써 한 오십 년이 넘었네요.
음, 그러면 대학에서 그 이쪽 공부를 하신 건가요?
예. 저는 음, 대학에서는 공대 그 화학공학, 화공학을 전공을 했어요.
아, 네.
예, 예. 그래서 어, 학교를 졸업하고는 이제 기아자동차에서 한 이십여 년 또 이렇게 근무를 하다가 퇴직한 후에 예, 사업과 또 본격적으로 서화 활동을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해왔습니다.
음. 네, 재주가 굉장히 많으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예.
어, 그 제가 듣기로는 우리 선생님께서 그 중국에 좀 오래 나가 계셨다고 들었습니다. 그쪽에서 한중서화 교류협회 회장으로도 활동을 하신 걸로 아는데요. 이 한중서화 교류협회라는 건 어떤 활동을 하시는?
예. 예, 제가 그 이천십 년도부터 어, 올해까지 열 번에 거쳐서 한국과 중국의 저명한 중진 그 서화가들을 중심으로 주로 중국에서 이런 서화 작품 전시와 아, 예, 현장 쇼라 하죠.
네네.
어, 현장에서 직접 글씨 쓰고 그림 그리는 그런 활동을 해왔죠. 어, 마침 올해 지난 팔월 말부터 구월 삼일까지 예, 중국 그 감숙성에 있는 란주와 돈황, 아, 그 지역은 뭐 아시다시피 이 실크로드의 그 시발점이라 볼 수 있죠.
네.
문화적으로 상당히 유서가 깊은 곳인데, 예, 그곳 감숙성 정부 상공회의소 초청으로 한국의 저명한 그 화가들 열여섯 분을 모시고, 어, 제가 인솔해서, 어, 다녀왔습니다.
어, 그 최근에 다녀오신 거네요, 그러면은요.
최근에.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제가 다녀오신 에스엔에스 영상을 좀 봤어요. 근데 우리 선생님께서 중국어로 인사 말씀도 하시는데 어, 중국어를 정말 잘하시던데요.
네네. 예, 뭐 제가 어, 한 삼십일 년 전부터 어, 중국에 이제 오가면서 뭐 이렇게 익혔는데 지금은 이렇게 뭐 통역 없이 자유스럽게 이렇게 교류하는 그런 상황이고, 어, 이번에도 그 인사말을 이렇게 예, 간단하게 이렇게 했고, 어, 그렇게 교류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아. 네네. 네네. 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왼손으로 기념 휘호를 쓰시는 모습이 진짜 멋있던데요.
네네. 그거 보셨군요.
어, 네네.
예, 예. 이번에도 어, 그 현장에서 한국을 대표해서 우선, 어, 제가 아, 좌필로, 왼손으로 쓰는 글씨를 이제 좌필이라 하는데, 예, 좌필로 해서, 어, 그렇게 한국과 중국의 예, 선린 우호 관계가 오래도록 잘, 아, 발전되기를 바란다는 그런 의미로 제가 휘호를 했습니다.
음.
예.
어, 제가 이제 선생님 자료를 찾아보니까 우리 선생님께서는 한국 최초의 자수서이자 동북아시아에서 유래를 찾기 힘든 양손 작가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 자수사라는 뜻은 무엇이고 양손 작가의 의미는 어떤 건가요?
예, 예, 예. 예, 뭐 흔히 이 대부분 작가들은 오른손으로 이렇게 서화 활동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왼손잡이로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도 이제 식사를 양손으로 이렇게 합니다만, 예, 글씨도 그렇고 그림도 어, 오른손 왼손으로 이렇게 크게 구분 없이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그렇게 이제 왼손으로 같이 이렇게 오른손과 하는 작가들이 많지는 않죠. 예, 그래서 중국에서도 그런 현상을 아주 그 좋게 평가하고 하기 때문에 예, 제가 이런 전체 그런 휘호 모임에서는 주로 왼손으로 어, 글씨를 예, 쓰는 그런 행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그러면은 진짜 우리나라 최고의 자수서이신 거네요. 네.
그 뭐 이, 어, 쓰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그렇게 뭐 많게 많이 쓰는 분은 이제 없다고 봐야죠.
네네. 음.
예, 주로 오른손으로 이렇게 글씨 쓰고 그림 그리는 분들이죠.
네.
예.
네. 그 그동안 중국에서 수많은 서화가들과 이제 교류를 해 오셨는데 저는 참 궁금한 게 중국 사람들은 이런 이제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네. 예, 예.
이런 작품을 대하는 어떤 태도랄까? 어, 그들의 성향은 좀 어떤지 그것도 좀 궁금할 때가 있더라고요.
네. 그것은 이제 그 아시겠지만은 중국이 이제 자기들은 대국이라 하면서 특히 이제 우리 한국과 중국, 일본이 한자 문화권에 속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 한자가 또 자기들 글이다 보니까 그런 문화적인 그 우월성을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글씨 그림도 중국이 어, 기본이 돼서 한국과 일본으로 어, 건너갔다 하는 그런 자부심을 되게 갖더라고요. 예, 그렇지만 한국은 또 한국 나름대로의 그런 독창적인 그런 예, 화풍이 따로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중국 사람들이 아주 좋게 평가를 하고 어, 사실 옛날에는 중국이 뭐 우리 한국에 있는 서화가들을 초청을 한다 하는 그런 것은 없었죠.
음.
어, 그렇지만 예, 우리나라의 어떤 위상이 국제적으로 높아지고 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K컬처의 그 문화가 다양한 면에서 어, 세계에 많이 그 이름이 알려지지 않습니까?
네. 음.
예, 그래서 그런지 예, 심지어 이런 서화 쪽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어, 이렇게 매년 중국의 각 지역에서 제가 초청을 받아서 어, 그렇게 서화 활동을 예, 하고 있는 걸 보면은 격세지감을 좀 느끼게 됩니다.
네.
예.
우리 선생님이 중국어도 너무 잘하시고 일단 이렇게 한중서화 교류협회 회장으로서 이렇게 꾸준하게 활동을 해 주시기 때문에 많은 우리 작가분들이 또 중국에 가서 실력을 돋보이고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네.
아마 앞으로도 동북아에 있어서 서화 쪽은 정말 가교 역할을 해 주실 것 같다.
네네.
톡톡 해 주실 것 같다.
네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선생님께서 시인이시면서 서화가이시다 보니까 <laughs> 오늘 이제 서화에 관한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요.
예예.
자, 우리 선생님이 이제 일단 시를 쓰셨으니까 오늘 시인으로 저희가 모셨으니까 이제 직접 시 한 편을 좀 낭송을 해 주셔야 되는데 어, 어떤 시를 좀 낭송을 해 주실까요?
네네네. 예, 예. 네. 음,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 발표했던 그 디아스포라라는 시집 중에서 어, 동반자라는 것을 한번 낭송을 해드릴까 합니다.
네, 자 그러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동반자, 라일락 꽃향기 속에 사랑을 속삭이고 비오는 날 시오리를 함께 우산을 쓰고 단숨에 장미꽃처럼 아름다운 꿈을 꾸었지. 하나님의 축복 속에 하나의 보금자리, 이제 함께 노져가는 것이다. 저 지평선 끝까지. 별나라 꿈을 안고 가는 길은 처음 가는 길. 넘어지고 힘들어도 다시 일어나 두 손 잡고 열심히 함께 달려갔다. 소나기에 주춤하던 모닥불, 다시 가지런히 힘들게 입김 불어 활활 타오르니 사방이 환하더라. 눈보라 한설에 폭염 속 모기 떼와도 우리는 함께 걸어왔네. 지난날 마음고생 무엇으로 보답하리. 윤기 흐르던 머리 어느새 빛 발해여. 푸르던 잎 영롱하게 물들어 가고 그대 있음에 나 외롭지 않네.
동반자라는 시였습니다. 우리가 보통 동반자 하면은 <laughs> 옆에 계신 사모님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이 시는 어떤 내용의 시일까요?
예, 지금 말씀대로 저희 아내와 함께 그동안 어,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그 과정을 잘 이렇게 예, 합력해서 극복해 나갔던 그런 과정을 어, 좀 그렸던 그런 시라고 <laughs> 봅니다.
네. 네.
예.
우리 선생님하고 얘기 나누면서 느낀 거지만 굉장히 바쁘시게 살아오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좀 그렇습니다.
아주 열정을 다해서.
예,
그러다 보면은 옆에 있는 사람이 좀 외로울 수도 있는데 사모님이 좀 불평불만 안 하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예. 아, 그러면은 제가 좀 점수를 많이 좀 못 따는 편입니다.
<laughs> 네.
예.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음, 그런 시간을 함께 하려고 노력을 하려 합니다.
<laughs>
예.
네.
어, 지금 현재 그 아까 말씀하셨지만 양평에서 화실을 운영하신다고 어, 들었는데 그 화실에는 주로 어떤 분들이 오셔서 그림을 배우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양평은 뭐 아시다시피 서울에서 이렇게 예, 그리 멀지 않은 그런 전원 어, 도시인데, 예, 이 지역에 아주 그 문화적인 소양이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네.
그래서 어, 한 십여 분이 이렇게 주로 어, 서화, 그림 이쪽에 와서 같이 공부하고 그런 모임입니다. 예.
네, 그러시군요. 참 부러운 삶을 살고 계신 것 같아요. 화실도 운영하고 계시고 또 시도 쓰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어, 정말 멋진 삶을 살고 계신데 아마 가장 행복할 때가 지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십니까?
예, 저도 지금, 지금이 그래도 가장, 어, 좀 마음에 좀 바쁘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어, 좀 행복한 음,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예.
네. 그동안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는데 어, 뭐라 그럴까? 인생의 교훈이라 그럴까요? 어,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은 그 교훈 한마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살아오시면서 느끼는 것들 중에서.
예, 저는 뭐 제 좌우명이라 할까요?
네.
이렇게 그 땀은 뭐 배반하지 않는다는 말도 있지만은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다 했을 때 그리고 나서 하늘에 어떤 그, 어, 어, 바램을 하라 하는 그런 뜻이죠.
네네네.
진인사 대천명을 어, 제 좌우명으로 이렇게 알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오늘 시가 있는 클래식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자, 이번에는 클래식 한 곡을 선곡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떤 곡을 선곡을 해주시겠어요?
네, 예. 어, 참 여러 곡이 있는데요. 한 곡을 딱 고르라니까 좀 음, 어, 힘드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생각나는 게 그, 어, 비발디의 사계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이제 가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예, 그 비발디의 사계 중에서 어, 가을을 선곡하고 싶습니다.
네네. 네. 아주 이 시기에 너무나 적절한 선곡인 것 같습니다.
네, 예,
<laughs> 어, 자, 이제 이 비발디의 가을도 신청을 해주셨는데 이 좋은 계절에 우리 선생님 주변 분들 그리고 선생님을 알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어, 따뜻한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네. 예, 어, 세상이 아무리 예, 좀 이렇게 험악하고 음, 이렇다 하더라도 어, 인간 본연의 평온한 마음을 가지면은 음, 언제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어, 본인이 이 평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다. 평정심을 누릴 수 있다. 아, 이런 것을 제 친구들이나 아는 지인들한테 좀 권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laughs> 예.
네.
예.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끝으로 뭐 바람이 있으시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나이도 나이인 만큼 이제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모든 분들이 건강에 유념하시고 저 역시 이 건강에 가장 신경을 어, 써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선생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시가 있는 클래식, 오늘은 시인이면서 수필가, 서화가이시기도 하신 이영근 시인을 만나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